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이십칠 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다윗의 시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이 시편 이십칠 편 다윗의 시는 탄원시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육 편, 이십칠 편, 또 다음에 볼 이십팔 편까지 개인 탄원시거든요. 근데 특별히 이 이십칠 편, 사실 다윗의 일생을 통해서 가장 힘든 인생은, 그러니까 사울왕이 쫓겼던 십삼 년도 있지만 더 가슴 아팠던 것은 정말 가슴으로 아팠던 처절한 아픔은 자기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쫓겨나는 과정 속에 이 아픔이 제일 아픔이 정말 힘든 아픔이었거든요. 그래서 시편 이십칠 편 또 이십팔 편도 다윗의 탄원시인데 압살롬에 의해서 압살롬 반역에서 쫓겨났을 때 그 상황 속에서 고백한 시라는 것이 대부분의 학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한번 무엇을 고백하는가 볼까요? 여호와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인 그들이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실하도 내 마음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를 치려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여러분, 가장 힘들 때 다윗처럼 다 이런 진짜 멋있는 고백 할 수 있습니까? 여호와 나의 빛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둠의 시간을 맞이하고 있거든요. 여호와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여호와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설사 어떤 악한 것들이 나를 먹으려고 나를 잡으려고 원수이 달려들을지라도 그들이 넘어지면 넘어졌지 나는 승리할 것입니다. 아, 참.
어쩌면 참 다윗의 이 탄원시는 다윗이 어떤 신앙으로 일생을 주 앞에 매달리며 살았는가를 보여주는 정말 탁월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죠? 내가 여호와께 바란 한 가지 그것을 내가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숨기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우리가 다윗의 시를 제가 이십육 편도 봐야겠지만 시를 보면 시 속에 시의 고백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황의 고백도 있고 믿음의 고백도 있고 이게 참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때로 힘들고 어려운 우리 입의 말들이 늘 힘든 말로만 끝나지 아니하고 힘든 말 속에 다시 신앙의 고백들이 있어야 우리의 인생이 정말 온전한 거죠. 자, 압살롬의 반역을 만약에 쫓겨날 때 다윗이 어느 곳을 나오는 겁니까? 예루살렘, 다윗의 도성, 하나님의 성전, 이 하나님의 성인은 이 성, 언약궤가 있는 예루살렘을 나오는 거예요. 사실 이게 보면 이 언약궤를 갖고 나오지 않습니까? 부하들인데 아니다. 돌려놔라. 하나님의 언약궤는 그렇게 함부로 옮기는 것이 아니다. 그 하나님의 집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무엇을 고백합니까? 신앙적으로 고백하는 이 고백. 참. 내가 여호와께 바란 한 가지 바라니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무슨 말이에요? 다윗은 지금 자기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해서 가슴 아픈 마음을 갖고 찢어진 마음을 갖고 도망가는 신세이지만 다윗은 꿈을 얘기해요. 다윗은 미래를 얘기해요. 어떤 걸 가지고? 주님 사모함을 가지고. 주님, 내가 바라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내 평생 내 여호와의 집에 살겠습니다. 여호와의 전을 바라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그냥 사모하는 것이 내 평생 한 가지 바라는 것이면, 이거 뭔가 내가 지금 쫓겨 도망가지만 돌아오게 하소서. 내가 쫓겨나가지만 하나님 회복시키소서. 이게 여러분, 만약에 우리 하나님 앞에 내 인생 속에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나의 삶의 자리에서 밀려 쫓겨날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때, 하나님, 내가 평생에 하나님 집에 살기를 원합니다. 평생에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그의 성전에서 살고 싶은 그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면 환경이 여러분 인생을 미끄러가려도 하나님께서 안 돼! 붙여 끌고, 하, 정말 다윗의 이런 신앙의 아름다운 고백들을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느끼고 알고 배울 수만 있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얼마큼 기쁨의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가 있을까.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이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에 나를 두시려다. 여러분, 다윗은 쫓겨가고 도망가는 것 같지만, 그리고 진 것 같지만 하나님이 환난 날에 당신의 품에 쭉 싸게 생명싸개를 싸서 숨겨 품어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랑받고 이런 보호하심을 받으면서 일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네 알아서 해. 그러지 않으세요. 참, 예수 생명값 주고 산 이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 아들의 생명값이 피값이 모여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이렇게 다윗처럼 아름답게 환난 날에 깊은 은밀한 곳에 숨기시고 사시는 축복들, 그뿐이 아닙니다. 이제 내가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에 들리리니 뭡니까? 승리. 그의 장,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며 그를 찬송하리다. 회복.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삶에 어떤 지경에 힘들고 어려운 위기를 만날 수 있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 승리를 노래하십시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를 사랑하심을, 내가 주님을 사랑하심을 고백하며 선포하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여, 내가 소리를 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 나를 영접하시리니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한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넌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대할지어다. 여러분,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은 위험당한 다윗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다윗은 환난과 어려움, 탄식의 순간에도 구원을 위한 기도를 합니다. 그것이 뭡니까? 자, 칠 절. 여호와여 내가 소리를 내어 부르실 때 들으소서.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이게 뭡니까? 하나님, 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종이 기도합니다. 여러분, 힘들고 그럴 때 아버지 앞에 탁 나가서 하나님, 하나님이 사랑하는 종민이가 아버지 앞에 기도합니다. 내 사랑의 아버지 앞에 이 종민이가 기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큼 마음이 기쁘고 찡할까요? 참 얼마나 좋아하실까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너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하나님은 어렵고 힘들 때마다 다른 데 가지 말고 내 얼굴을 찾아라. 나를 찾아라. 내가 도와줄 거야. 다시 잊지 아니하고. 그렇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 하신 그때를 내가 지금 맞이했는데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오소. 주의 종을 놓아 버리지 마오소. 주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옵소서. 그렇죠. 인생의 가장 절망이 뭘까요? 하나님이 나를 떠나는 것. 하나님이 나를 버리는 것. 세상이 나를 버리는 거 아니에요. 세상이 아무리 나를 버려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으면 우리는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떠나고 버리신다면 하나님이 당신의 그 사랑과 인자와 능력의 얼굴을 나에게서 가려주시, 가려주신다면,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당신의 얼굴을 내게 숨기지 마시고 나를 버리고 떠나지 마옵소서. 그러면서 다윗이 꼭 진짜 기가 막힌 신앙의 말을 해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 나를 영접하시리다. 자식 버리는 부모 별로 없어요. 근데 다윗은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이런 마음을 여호와 나를 영접할 것입니다. 나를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참 이런 신앙 고백이면서 사실 이 부분은 또 어떤 어, 학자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여러분, 다윗의 부모가 언제 다윗을 버렸나요? 이런 느낌의 상처를 어떤 분들은 여러분 이새 아들 다윗에게, 그러니까 이새 아들에게 이 사무엘이 왕의 기름 부를 기름을 부으려고 올 때 이새가 막내 아들 이 다윗에게 형들의 일곱 명들의 모든 양을 다 맡기고 부르질 않아요. 그리고 형들만 너는 너는 너 같은 무슨 야, 전 어리잖아. 그 형들이 이 사무엘이 와서 왕의 기름 부는 그 잔치 자리에 참여하게 합니다. 어쩜 신학자들은 다윗이 그때 아버지로도 상처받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것들은 어떻든 간에 참 위대한 고백. 내 부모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이 세상이 다 버리고 설사 나를 낳아준 내 부모조차도 나를 버려도 내 아버지 하나님, 내 살아계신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여, 죄들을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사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적에게 맡기지 마시고 위증자와 악을 통한 자에게 일어나 나를 치려함이니이다. 그러면서 아주 위대한 거예요. 내가 산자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이게 뭡니까? 승리의 확신. 지금 다윗은 어쩌면 압살롬 아들의 반역을 당해서 쫓겨나가면서 언제 돌아올지도 몰라요. 근데도 다윗은 정확한 탄식의 시에 승리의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무엇을 마지막 고백합니까? 이렇게 고백해요. 넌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다윗아, 종민아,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종민아, 여호와를 기다려. 강하고 담대하여 흔들지 말고 생에 치지 말고 환경에 주눅들지 말고 위기에 벌벌 떨지 말고 강하고 담대해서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주님이 나를 회복시킬 날이 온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킬 날이 옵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떤 위기, 어떤 상황에도 강하고 담대하여 하나님을 기다리십시오. 주님이 나를 축복하시고 주님이 나를 회복시키시고 주님이 나를 치유하시는 회복의 날이 반드시 옵니다. 원목사와 성경읽기 시편 이십칠 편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